노란돼지 이종칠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사 안 한 사람, 예, 자격증 못 땁니다. 자, 이번 시간엔 여러분들하고 함께 자동 제어라는 파트를, 뭐 정식 명칭은 제어공학입니다. 예, 공학자 들어가고 재밌는 과목은 없죠. 예, 그러나 제가 아, 노란돼지 아닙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 제어공학을 아주 점수는 제대로 뽑으면서 고생은 남보다 어, 하프, 절반으로 줄어드는 그런 어, 효자 과목으로, 효자 정도는 아니지만 그냥 평범한 자식으로 어, 만들어 드릴 테니까 저랑 같이 끝까지 강의를 시청하셔야 됩니다. 다른 과목은 다섯 번은 반복해야 되는데 제어공학은 그럴 필요는 없어요. 어, 학교에서도 제가 이 회로이론과 제어공학을 우리 세종사이버대학교에서도 강의를 하는데, 우리 학생 중에 아주 공부 열심히 하고 센스가 있고 나랑 만난 지 얼마 안 됐는데 한 학기밖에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현명한 학생이 한 분 계세요. 하여튼간에 그분이 질문을 해서 질문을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길을 잡으면 되겠습니까 하는데 그게 정답인 이야기였어요. 무슨 얘기냐? 우리가 회로 및 제어공학에서 어, 효자 과목이라서 열다섯 개 이상이 나오고 이렇게 공부하시면 안 돼요. 이건 욕심이야. 이거는 꿈도 꾸지 말아야 돼. 이걸 빨리 버릴 줄 알아야 원하는 점수, 합격의 영광이 여러분들한테 에, 찾아올 것이다. 잊지 마세요. 아주 중요한 얘기야. 제 회로 이론에서는 굉장히 대표적인 문제만 나와요. 그래서 최소 여섯 개, 많게는 한 일곱 개 정도가 여러분들이 취득할 수 있는 개수가 됩니다. 제어공학에서는 다섯 개에서 여섯 개 정도를 어, 노리시고 공부하시면 돼요. 회로가 좀 쉬워서 일곱 개 맞을 수 있게 해놨어. 그러면 제어공학은 다섯 개만 맞게 해놨어요. 그래서 어쨌거나 이렇게 이렇게 가거나 이렇게 이렇게 조합이 되든 어떤 조합이 되든 열두 개 정도는 기본으로 맞출 수 있게 구성이 되어 있고, 우리도 이 노란돼지도 열두 개를 목표로 어, 강의를 할 것이다. 회로 및 제어공학에서 뭐 십오 점을 노린다. 제발 이런 학생들은 이 강의를 들으시면 안 됩니다. 다른 교수님들의 에, 강의를 들으셔야지, 이 노란돼지의 강의를 듣고 열두 개 이상을 맞추겠다 그러지 마십시오. 물론 뚜껑을 열고 보면 이렇게 열두 개를 맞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한다 그러면 어, 생각외로 나머지 찍은 것들에서 어, 한 두세 개 정도가 더 맞아서 십오 점이 나올 수는 있지만 우리가 실력적으로는 열두 개가 한계가 될 것이다. 그걸 주제 파악하고 공부하신다면 우리 제어공학 어렵지 않고 신나고 재미나게 에, 효자 과목으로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걸 노란돼지 이종칠의 이름을 걸고 약속을 드리겠다. 아시겠죠? 같이 가는 겁니다. 에, 믿고 같이 가는 거야.
요즘 제가 굉장히 보람을 느끼는 게 많은 학생들이 이제 저하고 같은 마인드를 이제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자격증도 빨리 따, 공부도 즐거워, 아, 신나, 재밌어, 즐기면서 이 어려운 자격증을 취득하는 이런 우리 현명하고 똑똑하고 스마트한 어, 수강생들 덕분에 제가 아주 보람을 느낍니다. 아둔한 학생 아직 있어요. 열에 한 명은 아직도 아, 나는 이렇게는 못 넘어가겠어요. 이거 한번 정확하게 설명해 주세요. 내가 설명을 한들 네가 알아들을 것 같냐? 알아들었다고 한들 시험장에서 삼사십 분 걸려서 그 문제를 푸는 게 그게 옳은 일이냐? 무슨 말인지 빨리 깨닫고 열에 한 명에 해당하는 분들은 빨리 주제 파악하고 에, 빨리 무거운 짐 턱턱 내려놓고 나랑 같이 신나게 우리 같이 춤을 추면서 어, 강의를 듣고 따라와 봐요. 알았죠?